안녕하세요. 저희는 청바람입니다.
청바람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청년사무국의 번역과 통역, 그리고 자료조사, 그리고 시나리오 감독까지 맡고 있는 하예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포럼 청년사무국 청바람팀의 팀장이자 이제 전체적인 회의를 진행을 하고 있고 김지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션의 세부 주제 기획 잡고 있고, 그리고 panelist 후보군 담당하고 있는 이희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홍보를 담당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세션에 들어가는 연극이라던가 어, 그런 기획을 맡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전 유튜브도 운영하고 있답니다.
제주포럼이 매년마다 시적절한 주제에 대해 논의하는 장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정치, 경제, 문화 등 여러 시대의 흐름을 읽을 수 있어 평상시에도 관심을 갖게 되었는데요. 올해 제주포럼 공식 인스타그램에서 청년 사무국을 모집한다는 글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청년의, 청년에 의한, 청년을 위한 논의의 장을 저희가 직접 기획을 할 수 있고 운영을 할 수 있다는 소식을 접하게 되어 이렇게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처음에 저희가 지원할 당시에 딱 처음에 저희가 저희끼리 이제 하겠다고 이제 딱 그 결정이 난 다음에 카톡, 카카오톡 이제 톡방이 만들어졌죠.
일 차.
근데 이제 그 톡방에서 <laughs> 제주 포럼을 막 이렇게 찾아봤는데 아, 이거는 진짜 스케일이 <laughs> 너무 크다 그러면서 저희의 딱 모토가 뭐가 되었냐면, 아, 얘들아 짱돌들아 버텨. 살짝 돌멩이들이 마주한 그랜드 캐니언. 그래서 이 돌멩이들이 그랜드 캐니언을 넘기 위해선 우리 버티는 수밖에 없다. 살짝 이렇, 이렇게 막 하고 열심히 막 이제 지원서를 작성했던 그런 기억이 가장 기억에 남네요.
그 panelist 후보군을 작성하고, 그리고 그분들께 초청, 초청장을 작성할 때 그때 진짜 막 설레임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 특히 제가 환경, 그러니까 환경 기후변화 위기 이슈에 대해서 처음 알게 됐던 이유이자 동기셨던, 동기이셨던 그런 panelist 분을 저희, 저희가 또 초청장을 작성하게 됐는데, 그때 아, 저에게 이런 큰 깨달음을 주셨던 분을 내가 이렇게 이런 자리에 모시려고 초청장도 쓰는구나 하면서 되게 설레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어, 저희가 아무래도 대학생이기도 하고 음, 각자 하는 일들이 다 있잖아요. 이 제주 포럼 이외에도. 그래서 저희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원격 회의를 하긴 하지만 시간을 맞추기가 되게 어려웠어요. 회의를 하면은 밤에 시작을 해서 항상 새벽에 끝나곤 했답니다. 근데 저희가 또 다들 말이 많아가지고 맨날 세네 시 이렇게 끝나가지고 했는데 희한한 거는 항상 그 회- 새벽 회의에서만 좋은 아이디어가 나와가지고 되게 회의를 힘들게 한 적이 없이 되게 되게 회의할 때마다 오히려 힘이 솟는 그런 신기한 경험을 했답니다.
항상. 그쵸.
우선 저희가 제주 포럼 세션에 출연을 해서 뭘 하지는 않아요. 저희는 그 세션, 환경 세션을 만들고 일 초 일 초 정말 그 팔십 분을 어떻게 운영할 것인지를 정확하게 세밀하게 계획을 짜가지고 어, 정말 흐트러짐 없이.
음, 저희는 요즘 환경이 또 중요한 주제로 부상을 하고 있어서 환경에 대해서 얘기를 할까 하다가 그 환경이 자칫하면 좀 피상적이고 약간 수박 겉핥기식으로 얘기하는 게 될 수 있어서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기후 위기 이슈를 어, 많은 분들께 공론화하고 그리고 그것이 진짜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 한 번 더 그 경각심을 가지자는 의미에서 그것을 표현하고 그리고 많은 분들께 알리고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환경이랑 그 환경운동에 대한 많은 분들의 인식을 어, 좀 전환을 해서 어, 되게 일상에서 더 많은 분들이 환경에 관심을 갖고 어, 일상에 스며들 수 있도록 그 인식을 전환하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주제를 잡아 갖고 있어요.
저희는 그리고 그 이 환경 문제를 전달하는 방식에 있어서 저희가 청년이 처음 생긴 거잖아요. 청년 사무국이.
그렇죠.
그래서 조금 창의적이고 새로운 방식으로 전달을 하면 좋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고, 저희 모두 다 이제 모의국회라고 저희 어떤 이제 학과의 학회 소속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연극을 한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이번에도 저희가 세션 연극이라는 파트를 넣어가지고 이런 어떤 극 형식을 통해서 어떤 환경 문제를 알리는 네, 그런 방식을 저희가 하게 되었습니다. 새롭게, 재밌게. 네, 저희가 환경운동에 대해서 얘기를 하잖아요. 어떤 환경운동가들에 대한 시선? 그래서 이 모두가 각자 살아가는 방식이 존중받을 수 있는 사회가 됐으면 좋겠다.
저는 어, 성숙하고 건강한 공론장이 보장되는 세상을 보고 싶어요. 네, 더 부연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끝으로 이제 우리 지구에서 살고 있는 모든 공동체들이 다 공존하고 위협을 받지 않는 그러한 푸른 세상에서 살고 싶습니다. 저희 청바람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 저희 청바람의 목소리가 제주 포럼을 통해서 미래 세대의 맑은 공기로 남겨주기 위한 첫 걸음이자 글로벌 대중 인식을 제고하는 계기가 되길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청바람의 푸른 청년들의 바람들이 뻗어나가기를 진심으로 희망합니다. 와!
안녕.
청바람 화이팅! 청년들 화이팅! 지구인들 화이팅!
끝!